도착지를 선택하세요. 출발 시간을 선택하세요.
아, 너무 많이 자가지고 눈이 막 탱탱 부었습니다. 바닷가를 좀 걸어서 그래서 바다 쪽 반대로 터미널 쪽으로 이제 한번 걸어가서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내일 어디로 갈지 계획을 한번 짜볼 생각입니다. 만석 닭강정 여기 겁나 맛있대요. 내일 먹으러 가야겠다. 엑스포 잔디광장입니다. 아니 근데 저기서 공을 차서 차길을 넘어가면 어떡해. 엑스포 타워고요. 여기 보이는 유원지가 청초호 유원지라고 합니다. 들어가 봅시다. 청초호입니다. 겁나 넓어요. 아, 각이 안 나오네. 짜잔. 바다 보면서 혼술하려고 짠, 소주를 사왔습니다. 술을 워낙 안 먹다 보니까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요, 이거는. 어쨌든 물을 샀는데 최근에 내가 배운 게 하나 있어요. 소주에 물 타는 건데 진짜 괜찮더라고. 그래서 이거 보여드리고 좀 알려드릴게요. 자, 땁니다. 한 잔 정도 비우는데 한 잔 버리라고 했는데 버리는 건 아까우니까 한 잔 마시고 그 한 잔만큼, 오, 네, 한 잔 비운 만큼 물을 탑니다. 네. 친한 형한테 배운 건데, 자, 이렇게 섞어야 되나? 저 술을 잘 안 마셔봐서 잘 모릅니다. 지금 오늘은 보고 있습니다.